반려동물과 사별을 하셨나요? 그 아이는 무지개 다리 건너편에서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오늘은 펫로스 증후군에 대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가 사고로 갑자기 떠났거나 또는 아이가 몸이 노쇠해져 세상을 떠났거나 그 어떤 경우든 맞게 되는 충격은 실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하기 이를 데가 없습니다. 아이가 놀던 모습이 하루 종일 아른거리고 잠자던 자리, 밥 먹던 자리, 지나다니던 통로든 어느 한 곳도 빠짐없이 아이의 모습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곤 하게 됩니다. 아이가 세상을 떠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내가 하루 세 끼 밥을 먹는 것조차 미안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얼떨결에 웃게 되는 내 모습이 또 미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아이가 떠나기 전에 좀 더 잘해주지 못했던 기억들 때문에 계속 미안해서 눈물을 흘리며 밤을 새우기도 합니다. 내가 힘들고 괴로웠을 때 나에게 달려오던 아이의 모습이 순간순간 떠오를 때면 이제 내가 또 힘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떠난 아이를 마음속에서 지우는 것에는 다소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그 시간들이 너무도 괴롭고 힘듭니다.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깊은 슬픔으로 힘들어하면 무지개 다리 건너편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는 아이의 마음도 그리 편치는 않을 것입니다. 분명 아이는 무지개 다리 건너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부디 행복하게 잘 살다가 나중에 내가 있는 이곳으로 와서 다시 함께 만나요. 아이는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슬프고 괴로워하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떠나보낸 아이 생각으로 인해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정상적인 생활이 어려우시다면 전문가의 상담 치료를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슬픔이 좀 더 고귀하게 승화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대구 미래희망심리상담센터 010-8182-2588.